남자는 아직 다 알지 못한 여자에게 본능적으로 끌립니다. 그 이유 알고 싶나요? 여러분, 혹시 좋아하는 남자에게 마음을 너무 빨리 다 열고 있진 않나요? 사실 남자의 마음은 미스터리를 좋아해요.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사람은 완전히 다 아는 대상에겐 흥미를 잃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죠. 남자는 특히 심리적 빈 공간, 즉 알 수 없는 부분이 남아있을 때 더 강하게 끌립니다. 왜냐면 그 빈 공간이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더 알고 싶다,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욕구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. 이건 진짜 심리적 마법과 같아요. 반대로 너무 빨리 마음을 다 보여주면 남자는 이미 정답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긴장감과 추격 본능이 사라집니다. 그럼 연락도 뜸해지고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연애의 황금 법칙은 감정을 천천히 꺼내되 미스터리는 반드시 남겨두라입니다. 남자가 당신에게 더 깊이 빠지게 만들고 싶나요? 답은 심리적 빈 공간을 주는 데 있습니다. 그 미스터리를 간직하세요. 구독해두세요. 당신 연애 달라집니다. 풀영상이 궁금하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